오, 오, 레디, 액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해피
언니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이 야심한 밤에 집을 나가게 되는데요. 왜 이 깜깜한 새벽에 집을 나가는 걸까요?
그 비밀은 잠시 후에 알려드립니다. 이거 어, 어디에 가는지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집을 나가려면 짐을 싸놔야겠죠? 십일 일간 집을 나갈 건데요.
십일 일이라니 짐을 정말 많이 싸야겠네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짐을 싸볼까요? 짐을 쌀 때 가장 중요한 캐리어 나와주세요. 라라 따란. 이 캐리어에 짐을 쌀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어떤 짐을 넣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우리가 가져갈 짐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물건들을 준비해왔는데요. 십일 일 정도 집을 나가려면 이 정도는 기본이겠죠?
자, 그럼 한 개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우리가 멀리 갈 거기 때문에 먼저 한국 음식이 생각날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한국 음식 하면 바로 떠오르는 그거! 바로바로 김치! 여러분, 요즘은 이렇게 김치가 통조림 안에 들어있게 해서 팔고 있더라고요.
이게 좋은 점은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정말 냄새가 한 개도 안 나네요. 외국 사람들은 김치 냄새를 싫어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냄새가 안 나는 통조림 캔 안에 들어있으니까 해외여행을 갈 때도 부담 없이 가지고 갈 수 있겠죠? 현명하게 통조림 김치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김치하면 또 빠질 수 없는 그거, 바로바로 김! 저희 김 엄청 좋아하거든요.
반찬이 없어도 김이랑 김치만 있으면 되잖아요.
자, 넣고요. 자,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햇반! 이거는 컵밥이라고 해서 밑에 이렇게 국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저는 황태국밥을 선택했고요.
저는 미역국밥을 선택했어요.
아무래도 국물도 필요하잖아요. 너도 내가 데리고 가겠다. 즐거운 여행 되라. 배가 출출할 때 빠질 수 없는 바로 이
진라면과 소냉면.
진냉면. 저희 해피오누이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들이에요. 키자니아에 갔을 때 라면 만드는 곳에서 이 라면을 만들었답니다. 저희가 만들었기 때문에 왠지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이 정도면 한국 음식을 그리워하지 않고 즐겁게 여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희가 가는 장소가 엄청 덥다더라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더위를 이겨줄 쿨스카프! 이건 다이소에서 샀는데요. 한 개 이천 원! 여러분, 이 쿨스카프의 사용법은 물이 필요한데요. 스카프에 물을 적셔서 머리나 목, 손목 등에 시원하게 둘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머리에 두를 겁니다.
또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게 해줄 두 번째!
미니 선풍기.
작동시켜보겠습니다.
선풍기를 든다. 밑에 거를 누른다. 더 강하게 해주시면 또 누른다. 끄고 싶으면 또 누른다.
여름철 필수템! 선풍기였습니다. 자, 마지막 캘리포니아산 알로에로 만든 쿨 스프레이.
자, 열심히 흔들어준 다음,
여러분, 이거 진짜 시원한데요? 더운 여름에 필수품이네요.
자, 그 다음 선크림이에요.
저희가 얼굴이 너무 많이 탈까봐 준비했어요. 여러분들도 여름엔 선크림 꼭 바르고 다니세요.
다 옷가지를 주, 준비했고요. 뜨거운 태양을 막을 모자를 준비했습니다.
막아지겠죠?
막아지겠죠?
이건 스냅백으로도 변신할 수 있습니다.
요!
더운 여름하면 수영이죠? 수영용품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수영복! 그 다음 스노클링의 필수품! 일체형 스노클링 마스크!
제가 좋아하는 지방이 인형과 피카츄 인형이 있습니다. 엄마는 분명 데려가지 말라 하셨지만 전 데려갈 겁니다. 피카츄와 지방이가 같이 함께 여행을 할 겁니다.
자, 이번엔 혹시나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약품도 가져가야겠죠? 연고,
탕수 밴드.
해열제, 체온계. 이걸 쓸 일은 없어야 될 텐데요. 혹시 모르니까 만약을 대비해서 넣는 겁니다. 와, 금세 가방이 꽉 찼네요.
저도 완전 꽉 찼어요. 빨리 우리 뚜껑을 덮자. 그래, 지퍼를 잠궈.
가방 세우고요. 자, 여러분, 저희가 이제 짐을 다 쌌으니 과연 저희가 어떤 곳으로 십일 일간 휴가를 보내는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바로 비밀이 들어있습니다.
신나게 놀자. 우리 가족 행복한 여행 중인 싱가포르. 바로바로 싱가포르로 여행을 떠날 겁니다.
레고랜드 실화냐? In 말레이시아! 저희 해피오누이가 꼭 가고 싶었던 레고랜드와 레고 호텔을 갈 예정입니다. 여러분, 저희가 싱가포르와 말레이시아에서 어떤 추억들을 만들어갔는지 기대해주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이상으로 마치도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꼭!
좋아요 꼭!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우리 다같이 고고싱!